기운이 센 거랑 성격이 센 거랑은 다른 거예요. 기운이 센 분들은 이 눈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있어요. 기운이라는 게 있어요. 오로라라고 해야 되죠. 뭔가 존재감이 좀 있다든지 집안 내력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타고났다고 봐야 돼요.
어.
기가 세다, 어딜 가도 기운이 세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많이 빌고 사셔야 돼요. 네.
선생님, 어, 이번에는 기가 센 사람들, 그 선생님 상담하시면서 나 기 세다 이런 사람들 많이 어.
네. 네. 있죠. 있죠, 있죠, 있죠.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. 기운이 센 거랑 성격이 센 거랑은 다른 거예요.
음.
근데 사람들이 보통 어디 가서 안 지고 되게 딱 부러지게 얘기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디 가면 뭐, 어, 저 기 세요. 기 세다는 말 잘 들어봤어요. 이러는데 기운이 센 거랑 성격이 센 거랑은 다른 거거든요. 어, 근데 기가 세신 분들은 어, 보통 이분들도 좀 가물 높은 분들이 많으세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성격과는 다르게 어, 저 같은 경우는 눈을 보고 판단을 하거든요.
눈이요?
네. 기가 세신 분들은 이 눈이, 눈에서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어.
자글자글자글한 그 느낌이 있어요. 뭐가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.
음.
어, 저 같은 경우는 점사를 볼 때 눈을 보고 점을 봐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 기운이 센 분들은 이 눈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있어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약간 일반인들도 그런 걸 느끼실 때가 있을 수 있거든요. 딱 눈 보면 뭔가 부담스럽다든지 눈을 보면 약간 어, 못 쳐다보겠고 눈 보면 뭔가 내 속을 뚫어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거를, 그치?
어. 기분 나쁨.
일반인 사이에서도 그걸 느낄 때가 있어요.
음.
근데 그런 사람이 보통 가물이고 기가 세고 이렇거든요.
그럼 아, 앞에 지금 저랑 또 선생님 그 신도분 한 분 계시잖아요.
네. 네네네.
누가 더 기가 센가요?
저기가 더 세죠. 어.
어. 약간
<laughs> 근데 두 분 다 센 거는 맞는데, 어, 저, 저 집이 저렇게, 이래서 사람들이 오해를 하거든요.
네. 아, 진짜 오해를 할 만한, 왜냐면 되게 네.
얌전하게 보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기가 안 센 건 아니에요. 되게 여리고 눈물도 많은데 기운은 센 분들이 있어요.
어.
그 집에 빌던 줄이 되게 강하고 신줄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그 사람도 기운이 세다라고 보거든요.
음.
어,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착각을 하셔요. 좀 와서도 어, 저 어디 가면 기운 세다는 말 되게 많이 들어요. 막 이러고 약간 점 볼 때도 어, 나 기 센데 너가 한번 맞춰봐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음. 음.
근데 기가 세면은 점사가 안 나오시는 줄 아는 분들도 많은데 그거는 점사가 안 나오는 이유가 기가 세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마음 심보를 그렇게 먹고 들어왔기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분 나빠서 점을 안 주시는 거예요.
자기는 어쨌든 인간이잖아요. 근데 신령님 앞에 오시, 오시면서 어, 나 기 센데, 신령님 앞에서 기 세다고 해봐야 신령님만큼 세시겠어요?
음.
아니잖아요. 근데 그런 마음으로 오, 와가지고는 어, 나 한번 봐보세요 이런 눈빛을 던지면 그 마음 심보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점을 안 주시는 거지, 오히려 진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오시는 분들 보면 기가 센 분들이 더 잘 나와요.
음.
왜냐하면 그 집의 신과 조상이 우리 자손 좀 도와주세요, 살려주세요 이렇게 더 전해주시기 때문에, 그래서 약간 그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음. 음.
근데 기가 센 거는 달라요, 성격이 센 거랑.
음. 음.
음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 눈 말고 또 다른 것도 있을까요, 선생님?
어, 이걸 일반인들도 느끼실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기운이라는 게 있어요. 오로라라고 해야 되죠. 약간 그쵸 그쵸.
아우라. 네.
막 그냥 저 사람은 뭐 키도 작고 뭐도 없어. 뭐 그냥 그래. 근데 뭔가 이상하게 딱 들어왔을 때 뭔가 존재감이 좀 있다든지, 어, 뭔가 사람을 자꾸 끌어당긴다든지, 어, 좀 이럴 때도 보면 기가 세신 분들이 많고, 어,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딱 눈 보고 판단해요.
어. 음. 음.
그 눈을 보면 아, 이 집 기가 있다, 세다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.
음.
근데 일반인들은 좀 힘드실 거예요.
음.
그냥 어, 이 사람이 좀 촉이 좋고 잘 맞추고 성격도 세고 이러면 어, 쟤 기 세 이렇게 얘기하고, 귀신 잘 본다 그러면 기가 약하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음. 음. 음.
나는 그런 거 안 무서워. 내가 기가 세거든. 나 뭐, 어, 난 그런 것도 안 믿고 나는 뭐 공포영화 같은 것도 봐도 아무렇지도 않아.
음.
나는 기가 세서 그래. 제 귀신들이 내 기를 못 이겨서 그래. 이러는데 그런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.
음. 네, 그럼 그 기는 타고난 건가요?
네.
아니면은 음.
타고난 거예요. 기운은. 타고난 거기 때문에 기운이 또 안 좋을 때는 뭔가 빌어서 올리는 거고, 타고난 거기 때문에.
음.
그게 막 내가 물론 내가 내 발등 찍어서 인생이 하락세로 가서 기운이 죽고 이러는 경우도 있지만, 사람 본연의 기는 집안 내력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타고났다고 봐야 돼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기운이 세신 분들은 삶에 애환이 많아요. 뭔가 잘 안 풀린다든지, 어, 좀 잘 빌어가면 대신에 애초부터 이렇게 무당집을 다니면서 많이 빌고 이랬던 분들은 오히려 뭐 조상덕이나 그런 기운이 센 만큼, 세다는 거는 신이나 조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래 전부터 이렇게 잘 빌어왔다 그러면 더 덕을 보기가 쉬워요.
음.
내가 애초에 신이랑 더 연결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. 근데 그렇지 못하면은 약간 삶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을 많이 하신다든지, 많이 외롭게 사신다든지, 어, 좀 공허하게 사신다든지 좀 가는 길이 힘들 때가 많아요.
음.
기가 세다, 어딜 가도 기운이 세다, 뭐 집에 좀 이런 기운이 있다, 이런 말씀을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많이 빌고 사셔야 돼요.
음, 이런, 이런 것도 진짜 일반인이 느끼는 건가요? 같이 이렇게 있는데 기운 센 사람이 옆에 있으면 막 괜히 의식되고 좀 약간 위축되고 이런 것도 맞나요?
음. 음. 그 사람에 비해 이 사람의 기운이 너무 약하면은 그럴 수도 있기는 해요.
음.
근데 이 사람이 있는데 내가 위축이 된다는 건 이 사람 성격이 약간 소심할 수가 있지.
아, 방금 좀 위축된 것 같아요.
응. <laughs>